기름기 좌르르하고 살살 녹는 병어 나왔습니다. 살오르고 맛도 최고입니다. 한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는 부드러운 흰살 생선 자랭이 병어. 소금만 살짝 뿌려도 밥도둑이에요. 비린내 없는 담백한 맛. 남녀노소 다 좋아해요. 부침, 조림, 구이 전부 찰떡궁합. 병어 한 마리면 반찬 걱정 끝. 살이 얇고 부드러워 간장조림으로 최고예요. 병어조림에 밥 비벼 먹으면 두 공기 뚝딱입니다. 신선하게 바다의 맛 그대로 보내드려요. 믿고 사는 병어. 살은 부드럽고 냄새 걱정 없는 고급 생선. 우리 집 밥상도 부모님 반찬 걱정도 끝. 건강한 맛 병어로 챙겨드려보세요. 자랭이 병어 중사이즈 오 킬로그램에 육십 마리 내외로 사만 원이고 싱싱한 횟감으로도 가능합니다. 필요하시면 문자, 카톡, 전화로 연락 주십시오. 화면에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으시면 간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봄바람 타고 싱싱한 생선 한가득 택배로 배송해드립니다.